하코다테 삼 일차 두 번째입니다. 이런 리뷰를 보고 간 건데 사장님 바뀌고 메뉴도 다 바뀌었더라고요. 아쉬운 대로 만주 세트 주문했어요. 감성샷 찍어보려 했는데 어림도 없지. 개인적으로 만주는 추천하지 않는 게 아, 네, 안 잘려요. 밤만주 생각한 건데 전혀 아니더라고요. 다음엔 치즈케이크나 다른 디저트 먹으려고요. 그러고는 비 오는 거 구경했고요. 한 시간 반 정도 있다가 버스 타러 나왔어요. 오, 되게 신기한 버스 정류장이더라고요. 오랜만에 버스 타고 호텔 가는 길인데 일본 테토남 발견. 호텔에서 쉬다가 에이티엠에서 돈 뽑고 저녁으로 이자카야 왔어요. 근데 전부 한국 분들이라 오뎅이나 열심히 먹었고요. 타이야끼랑 수플레 푸딩 사서 호텔 왔어요. 타이야끼 처음 먹었는데 엄청 쫀득하고 맛있더라고요. 부드러운 수플레 밑에 안 단 생크림 있고 아래에 부드러운 푸딩 있는데 진짜 맛있었어요. 푸딩까지 다 먹고 샤워하면 되지런한 하루 끝.